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강사 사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칠월 사일, 일본에서 대지진이 일어난다고 하는 칠월 오일의 바로 전날입니다. 그런데 일본에서 가장 남쪽에 있는 큐슈 지방의 카고시마 지역에, 거기 중에서도 남쪽에 토카라 열도라고 하는 곳에서 한 이 주 정도 동안 천 번의 지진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정말 전조 증상인가 사람들이 좀 불안해하고 있는데요. 자, 이 내용을 NHK에서 보도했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トカラ列島近海の小宝島付近では先月にじゅういちにちから地震活動が活発になり、今朝しちじまえの地震では悪石島で震度よんの揺れを観測しました。今日は午前じゅういちじよんじゅっぷんまでに震度いち以上の揺れを観測する地震がにじゅうはちかい発生しています。先月にじゅういちにちからの震度いち以上の地震回数を日ごとに見ると、先月のにじゅうさんにちが最も多くひゃくはちじゅうさんかい、おとといがひゃくごじゅうごかい、昨日がひゃくじゅうきゅうかいとなっています。今日発生した地震を含めると合わせてせんかいに達しました。また地震の揺れで見ると、震度ご弱をさんかい、震度よんをにじゅっかい、震度さんをろくじゅうろっかい観測しています。いずれも津波はありません。一連の地震について気象台は、震源の深さから陸側のプレート内部で発生しているとみられるとしています。今回の震源域とほぼ同じ領域では、これまでもたびたび地震活動が活発になっていて、にせんにじゅうさんねんくがつはじゅうごにちかんでさんびゃくよんじゅうろっかい、にせんにじゅういちねんじゅうにがつはにじゅうろくにちかんでさんびゃくはちかいの地震がありました。今回はさらに地震が続いて、過去のケースを大幅に上回っています。気象台は当面震度ご強程度の揺れを伴う地震に注意するよう呼びかけています。
네, 잘 들어보셨죠? 자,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トカラ列島近海の小宝島付近では先月にじゅういちにちから地震活動が活発になり、今朝しちじ前の地震では悪石島で震度よんの揺れを観測しました。 자, 토카라 열도近海 근해의 고다카라지마付近では, 자, 고다카라지마, 자, 요거 보면은, 어, 한자가 좀 재밌습니다. 타카라가 보물이잖아요. 작은 보물섬이라는 뜻인 것 같아요. 자, 付近 하면 부근이죠. 고다카라지마 부근에서는 先月にじゅういちにちから 지난달 이십일일부터 地震活動が 지진 활동이 活発になり 활발해져 今朝 오늘 아침 7時前の地震では 일곱 시 전의 지진에서는 아크세키지마데, 자, 요것도 섬 이름인데요. 요거는 나쁜 돌 섬이네요. 자, 아크세키지마에서 신도 요노 진도 사의 유래, 자, 요거는 흔들림, 진동입니다. 흔들림을 관측시마시다, 관측했습니다. 그 기상대에서 관측했다는 말인데요. 우리나라는 관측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더 표현을 많이 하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도카라 열도 근해의 고다카라지마 부근에서는 지난달 이십일일부터 지진 활동이 활발해져 오늘 아침 일곱 시 전에 지진에서는 아크세키지마에서 진도 사의 흔들림이 관측됐습니다. 그 다음 볼게요. 今日は午前じゅういちじよんじゅっぷんまでに震度いち以上の揺れを観測する地震がにじゅうはちかい発生しています。 자, 今日は 오늘은 午前 오전じゅういちじよんじゅっぷんまでに 열한 시 사십 분까지震度いち以上の 진도 일 이상의 유래오 흔들림을 관측する 관측하는 지진가 지진이にじゅうはちかい発生しています. 원래는 이십팔 가이라고 발음을 하는데요. NHK에서 이 발음을 좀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하치카이라고 발음한 것 같습니다. 자, 이십팔 회 発生しています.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계속 관측을 하다라고 나오는데요. 우리나라는 관측되다라는 표현을 많이 써서 그렇게 바꿔서 번역을 해볼게요. 오늘은 오전 열한 시 사십 분까지 진도 일 이상의 흔들림이 관측되는 지진이 이십팔 회 발생했습니다. 先月にじゅういちにちからの震度いち以上の地震回数を日ごとに見ると、先月のにじゅうさんにちが最も多くひゃくはちじゅうさんかい、おとといがひゃくごじゅうごかい、昨日がひゃくじゅうきゅうかいとなっています。 자, 先月 지난달にじゅういちにちからの 이십일 일부터의震度いち以上の 진도 일 이상의 지진回数を 지진 횟수를 日ごとに見ると, 자, ごとに 하면 뭐뭐마다거든요. 그러니까 날짜별로 보면 先月の 지난달에にじゅうさんにちが 이십삼 일이 最も多く 가장 많아 ひゃくはちじゅうさんかい, 백팔십삼 회. おとといが 그저께가 ひゃくごじゅうごかい, 백오십오 회. 昨日が 어제가 ひゃくじゅうきゅうかいとなっています. 백십구 회となっています로 되어 있습니다. 즉 백십구 회로 나타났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지난달 이십일 일부터의 진도 일 이상의 지진 횟수를 날짜별로 보면 지난달 이십삼 일이 가장 많은 백팔십삼 회, 그저께가 백오십오 회, 어제가 백십구 회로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 볼게요. 今日発生した地震を含めると合わせてせんかいに達しました。また、地震の揺れで見ると、震度ご弱をさんかい、震度よんをにじゅっかい、震度さんをろくじゅうろっかい観測しています。 자, 今日発生した 오늘 발생한 地震を含めると 지진을 含める 포함하다, 포함하면 合わせて, 자, 合わせる는 합치다예요. 자, 합쳐서니깐요. 총 하면 돼요. せんかいに達しました. 천 회에 달했습니다. 達する 하면은 달하다입니다. また 또한 地震の揺れで見ると 지진의 흔들림으로 보면 震度ご弱を 자, 진도, 자, 이 弱는요, 조금 모자란다는 말인데요. 진도의 강도를 말할 때는 그냥 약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진도 오 약을 さんかい 세 번, 진도 사를 にじゅっかい 이십 회. 자, 이거는 にじゅっかい라고 읽어도 되고요. にじかい라고 읽어도 됩니다. 震度さんを 진도 삼을 ろくじゅうろっかい 육십육 회 観測しています. 관측하고 있습니다. 즉 관측했습니다. 자, 이것도 우리는 관측됐습니다로 바꿔서 제가 해볼게요. 오늘 발생한 지진을 포함하면 총 천 회에 달했습니다. 또한 지진의 흔들림으로 보면 진도 오약이 삼 회, 진도 사가 이십 회, 진도 삼이 육십육 회 관측됐습니다. 그 다음 볼게요. いずれも津波はありません。一連の地震について気象台は震源の深さから陸側のプレート内部で発生しているとみられるとしています。 자, いずれも라고 하면은 어느 것이나 다, 모두라는 말이에요. 津波はありません. 자, 모두 쓰나미는 없습니다. 즉, 모두 쓰나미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一連の地震について, 자, 일련의 지진에 대해서 기쇼다이와 기상대는 震源の深さから 진원의, 자, 深さ는요, 深い, 깊다의 명사형이에요. 그러니까 깊이입니다. 진원지의 깊이 から, 그러니까 진원지의 깊이로 봤을 때 陸側の, 자, 요거는 대륙 할 때 륙자입니다. 그래서 요거 陸側のプレート 다 해서 대륙판이라고 하면 돼요. 대륙판 内部で 내부에서 発生していると 발생하고 있다고 見られるとしています. 자, 見られる는요, 기본형 見る 보다죠. 여기서 る 빼고 られる를 붙이면 여기서는 수동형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발생하고 있다고 보여진다. としています. 라고 하고 있습니다. 즉, 라고 밝혔습니다. 예요. 다시 해보면 모두 쓰나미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일련의 지진에 대해 기상대는 진원지의 깊이로 보아 대륙판 내부에서 발생하고 있다고 보여진다고 밝혔습니다. 그 다음 볼게요. 今回の震源域とほぼ同じ領域では、これまでもたびたび地震活動が活発になっていて、にせんにじゅうさんねんくがつはじゅうごにちかんでさんびゃくよんじゅうろっかい、にせんにじゅういちねんじゅうにがつはにじゅうろくにちかんでさんびゃくはちかいの地震がありました。 자, 今回の 이번에 震源域と, 자, 진원 지역입니다. 지역의 역자예요. 진원 지역과 ほぼ 거의 同じ領域では 같은 영역에서는, 뭐 지역에서는 해도 괜찮겠습니다. これまでも 지금까지도 たびたび, 자, 요건 종종, 자주, 여러 번입니다. 地震活動が 지진 활동이 活発になっていて 활발해져 있어서 にせんにじゅうさんねんくがつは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는 じゅうごにちかんで 십오 일 동안 さんびゃくよんじゅうろっかい 삼백사십육 회, にせんにじゅういちねんじゅうにがつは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는 にじゅうろくにちかんで 이십육 일 동안 さんびゃくはちかいの 삼백팔 회의 地震がありました. 지진이 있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면 이번 진원 지역과 거의 같은 지역에서는 지금까지도 빈번히 지진 활동이 활발히 일어났으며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는 십오 일 동안 삼백사십육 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는 이십육 일 동안 삼백팔 회의 지진이 있었습니다.
今回はさらに地震が続いて過去のケースを大幅に上回っています。気象台は当面、震度ご強程度の揺れを伴う地震に注意するよう呼びかけています。 자, 今回は 이번에는 さらに, 자, 요거는 더, 더욱이에요. 地震が続いて, 지진이 続く, 계속되다. 이번에는 더욱 지진이 계속되어서, 그러니까 이번에는 지진이 더욱 많아져서 過去のケースを 과거의 경우를 大幅に 하면은 큰 폭으로입니다. 上回っています. 자, 上回る 하면은 웃돌다예요. 그러면 下回る도 있겠죠? 이거는 밑돌다입니다. 気象台は 기상대는 当面 당분간 震度ご強程度の 자, 진도 오 강입니다. 자, 요 강은요, 어, 조금 넘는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진도 강도를 나타낼 때는 그냥 강으로 말해주면 됩니다. 자, 이 강은요, 이 진도 레벨을 말할 때뿐만 아니라 다른 일상적일 때도 쓰이는데요. 한번 살펴볼게요. 자, 얘는 쿄라고 읽고요. 얘는 자크라고 읽습니다. 자, ひゃくにん強の参加者が集まった. 백 명이 조금 넘는 참가자가 모였다. 予算はごせんまん円強です 하면은 예산은 오천만 엔 조금 넘습니다. 그 다음에 弱 보면은요. さんじかん弱かかりました 하면은 세 시간 조금 안 되게 걸렸습니다. じゅっぷん弱で駅に着くよ 하면은 십 분 조금 안 돼서 역에 도착해 이 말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그냥 강으로 해주시면 돼요. 진도 오 강 程度の 정도의 揺れを 흔들림을 伴う 동반하다, 동반하는 지진에 注意するよう 주의하도록. 자, よう는요 뭐뭐 하도록 이라는 말이고요. ように라고 쓰셔도 됩니다. 呼びかけています. 자, 呼びかける 하면은요, 호소하다, 촉구하다, 당부하다. 여기서는 당부하다 괜찮겠죠? 자, 다시 해보면 이번에는 더 많은 지진이 발생되어 과거의 경우를 큰 폭으로 웃돌았습니다. 기상대는 당분간 진도 오 강 정도의 흔들림을 동반한 지진에 주의하도록 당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또 들려드릴 테니까 잘 들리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영상에 나왔던 한자들을 정리해 놨으니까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それでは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またね。
トカラ列島近海の小宝島付近では先月にじゅういちにちから地震活動が活発になり、今朝しちじまえの地震では悪石島で震度よんの揺れを観測しました。
今日は午前じゅういちじよんじゅっぷんまでに震度いち以上の揺れを観測する地震がにじゅうはちかい発生しています。先月にじゅういちにちからの震度いち以上の地震回数を日ごとに見ると、先月のにじゅうさんにちが最も多くひゃくはちじゅうさんかい、おとといがひゃくごじゅうごかい、昨日がひゃくじゅうきゅうかいとなっています。今日発生した地震を含めると合わせてせんかいに達しました。また地震の揺れで見ると、震度ご弱をさんかい、震度よんをにじゅっかい、震度さんをろくじゅうろっかい観測しています。いずれも津波はありません。一連の地震について気象台は、震源の深さから陸側のプレート内部で発生しているとみられるとしています。今回の震源域とほぼ同じ領域では、これまでもたびたび地震活動が活発になっていて、にせんにじゅうさんねんくがつはじゅうごにちかんでさんびゃくよんじゅうろっかい、にせんにじゅういちねんじゅうにがつはにじゅうろくにちかんでさんびゃくはちかいの地震がありました。今回はさらに地震が続いて、過去のケースを大幅に上回っています。気象台は当面震度ご強程度の揺れを伴う地震に注意するよう呼びかけています。